오늘은 하루 종일 성공하는 상상을 하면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계속 소개하면서 뇌를 바꿔야 성공한다, 성공하는 생각을 해라, 성공하는 상상을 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여러분들이 그동안 읽어왔던 시크릿 같은 자기개발서에도 성공하는 상상을 해라, 이런 얘기는 많이 나옵니다. 그럼 하루 종일 정말 밥만 먹고 모든 시간을 성공하는 상상만 하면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도서는요, 부의 역설이란 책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강범구 작가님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하루에 단 10분도 원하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생각만으로 성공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이죠. 생각만으로 성공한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누가 말려도 하루 종일 성공하는 상상만 할 겁니다. 왜? 성공하고 싶으니까. 대부분은 근데 흘려듣거나 반신반의하거나 믿지 않는 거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과 뇌의 관계에 대한 진실을 알면 이 생각이, 이 말이 틀렸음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가 생각만 해서 성공할 수 있나요? 라고 물은다면 강범구 작가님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생각만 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성과가 없는데 운에 맡기라는 뜻인가요? 라고 이제 반문을 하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셔야지 왜 성공하려면 성공하는 생각만 하라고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계속 원하는 생각을 하면은 우리의 뇌가 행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아이디어들이 쏟아져 나오고 하고 싶은 것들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돈 버는 방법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성공하는 생각만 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신이 신이 나서 그 방법들을 실행에 옮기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그게 단 하루가 아니라 이틀, 일주일, 한 달, 두 달, 6달, 1년, 2년, 3년, 정말 하루 종일 내가 성공하는 상상, 내가 부자가 되는 상상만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우리의 뇌가 이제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작동하느냐? 내가 정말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기 시작해요. 내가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디어들이 막 샘솟아요. 왜냐면은 신문을 읽어도 인터넷 기사를 봐도 영상을 보더라도 누가 뭐 해서 돈 벌었다더라, 누가 뭐 해서 성공했다더라, 이런 것만 보게 되거든요. 그럼 그렇게 지식이나 경험이 습득이 되잖아요. 그럼 그것들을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샘솟습니다. 그리고 돈 버는 방법들이 이제 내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이거 하면은 월 1,000만 원 버는데, 이거 하면은 월 1억 원씩 버는데 그거 안 하고 배길 사람 있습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누가 말려도 그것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뇌에 성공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돈을 벌 수 있다는 비전이 보이지 않으면 노력을 지속하기 어렵죠. 이게 희망이 없으니까. 게다가 그 과정이 힘든데 결실도 없다? 혹은 결실이 있는데 하루아침에 사라진다? 이러면은 뭔가를 시도하는 것조차 이제 어려워집니다. 왜? 이거 해봐야 뭐해? 이거 해도 어차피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해도 어차피 안 되는데, 이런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시도조차 안 하게 되는 거죠. 실제 이 책에 이제 그 강범구 작가님의 사례가 나와 있는데 12년간 강의를 하다가 나름 비싼 몸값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어떤 사건을 계기로 번아웃이 왔고 강제적으로 1년 반 정도를 쉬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힘을 내서 강의를 해야지라고 하는 순간 코로나가 왔다고 해요. 코로나가 왔을 때 아시죠? 그 당시 상황? 모든 오프라인 모임들 다 금지됐잖아요. 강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쉬지 않고 돈을 벌었던 것 같은데 결과를 보니까 통장에는 빚만 더 늘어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뇌를 유일하게 바꾸는 방법인 상상, 이 상상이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다고 본인은 얘기합니다. 뇌를 바꿔야지만 내가 내 삶을 바꿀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걸 몰랐다고 해요. 내 뇌는 가난으로 가도록 프로그래밍 해놓고 행동은 성공을 하겠다고 하니 삶의 발전은 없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게. 뇌와 행동이 다르니까 얼마나 이게 지치고 힘들까요? 그래서 뇌를 바꿔야지만 내 행동이 이 뇌의 영향을 받아서 똑같이 가기 때문에 노력도 훨씬 덜하고 훨씬 효과도 좋고 그 가는 과정 역시 힘들지 않다라는 거죠. 아무리 부자가 되고 싶다고 꿈을 꿔도 벽에 비전보드를 붙여도 계속 삶이 쳇바퀴 돌듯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 내 뇌가 바뀌지 않았거든요. 어떤 시크릿 같은 책 읽고 vision board 만들어야지 막 만들어요. 그리고 붙여놔요. 그리고 나 이제 상상해야지, 부자 돼서 상상해야지, 뭐 이제 잠자기 상상을 막 해요. 근데 현실은 바뀌지 않고 그 과정에서 나는 굉장히 힘들죠. 그 이유는 내 뇌가 부자가 되는 뇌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뇌가 성공한 사람들의 뇌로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뇌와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에너지가 많이 들고 얼마나 효율이 떨어지겠습니까? 절대 오래 할 수 없고 절대 성공할 수 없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런데 하루 종일 성공하는 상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이 뇌가 바꾸는 방법으로서 하루 종일 상상을 한다. 그렇게 뇌가 바뀌면은 정말 온 세상이 달라진다고 얘기해요. 그런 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성공할 수 있는 길이 보이기 시작해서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열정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뇌가 여러분을 끊임없이 행동하도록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안 움직이면 못 배게 만드는 거예요. 밤새도록 일을 해도 힘이 들지 않고 몸이 지치더라도 짧은 휴식만 취해도 금세 이제 에너지가 회복이 되는 거죠. 그때부터는 모든 것들이 효율적으로 생각이 전환이 돼서 아이디어를 통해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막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걸 하고 싶어서 기쁨에 겨워서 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이거 하면 월 1,000만 원 벌고, 이거 하면은 월 2천만 원 벌고, 이거 하면 월 3천만 원 벌고, 이걸 알고 있고 이걸 된다고 믿고 있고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확신이 있는데 어떻게 이거 안 하겠어요. 할 수밖에 없고 하게 되죠, 그러면. 그리고 그게 그 과정이 아, 하기 싫어, 하기 싫은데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즐거운 거죠. 다 내 생각대로 되고 내 생각대로 정말 월 1,000만 원을 벌리고 너무 그 과정이 기쁘고 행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샘솟고 지칠 줄 모르게 되고 열정이 넘치는 거죠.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본 다른 사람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와, 저렇게 열심히 일하니까 성공하는구나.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은 뇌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부자가 되기 위해 일을 하는 게 과로처럼 보이는 거고 굉장히 힘들게 보이는 거죠. 왜? 본인이 힘드니까 그렇게 일을 하면. 그러니까 그 사람을 보는 관점에서는 야, 저렇게 힘들게 일해야, 저렇게 오래 일해야지만, 저렇게 열심히 일해야지만 성공하는구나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본인은 절대 억지로 노력하는 게 아닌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너무 기쁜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누가 뭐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스스로 이거 안 하면 막 미치겠는 거죠. 그래서 뇌를 바꾸지 않고 억지 행동과 억지 긍정을 하면 자신의 의지력만 고갈시키고 육체를 갉아먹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현실은 여러분들의 뇌가 여러분들에게 허락한 아주 작은 생각일 뿐입니다. 우리의 뇌는 신기하게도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생각할지에 따라서 어떤 현실을 보여줄지 결정합니다. 여기에 제 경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경험 있으실 거예요, 아마. 내가 어떤 뭐 차를 산다고 해볼게요. 마음에 드는 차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대리점 가서 가격도 알아보고 만져도 보고, 아, 이거 정말 좋다, 이거 사고 싶다, 이 정도 마음이 든 상태예요. 그럼 이제 길거리에 나가잖아요.
그 차가 엄청 많이 보입니다. 평소에는 잘 인식되지도 않았는데 그 차에 관심이 갖고 생기니까 길가에 나갈 때마다 그 차가 보이고 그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거죠. 이게 뭐죠? 내 뇌가 그 차를 인식했고 그 차를 인식한 뇌는 이제 그 차가 이제 굴러다니는 현실들을 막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그 차에 전혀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런 차가 있는지도 모르죠. 같은 세상, 같은 동네에 살고 있지만 그런 차가 있는지도 몰라요. 뇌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지에 따라서 어떻게 현실을 보여주지를 결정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생을 바꾸기 할 수 있는 거는 의식적으로 원하는 생각을 계속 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내가 스스로 뇌를 바꾸지 않고서 어떤 노력과 의지로서 인생을 바꾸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정말 힘듭니다. 어렵고 불가능합니다, 거의. 그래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은 뇌를 바꿔라. 뇌를 바꾸는 것은 생각과 상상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력을 안 하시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이 영상을 볼 정도면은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 노력의 방향을 좀 바꿔보자는 겁니다. 바꾸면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